결혼 행진곡이 울려 퍼지고 세상 누구보다 행복한 두 사람이 마주보고 미소 짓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남자와 남자 혹은 여자와 여자라면 어떨까요? 이런 결혼식 풍경이 우리에게 더 이상 낯설지 않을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미국 연방대법원이 모든 주에서 동성 결혼을 금지할 수 없다는 판결을 내렸는데요. 이날은 미국 역사의 기념비적인 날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미국은 워싱턴 디씨를 비롯한 서른여섯 개 주에서만 동성 결혼을 허용해 왔었죠. 하지만 이날의 판결로 나머지 열네 개 주에서도 법적으로 동성 결혼을 허용하게 된 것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오바마 대통령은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오늘은 평등을 향한 큰 발걸음입니다 라고 적으며 기쁨을 표했고요. 동성결혼 지지자들 또한 이날 오전 대법원 건물 앞에 모여 한마음으로 기뻐했습니다. 이 역사적인 판결을 통해 성소수자들의 인권이 한 걸음 더 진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결실을 맺어내기까지 그 과정이 결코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는데요. 불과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미국의 동성애자들은 반사회적 인격 장애자로 낙인 찍혀 사회적으로 매장되었습니다. 동성애자로 의심받은 공무원이나 군인들은 해고나 강제 전역을 당했다고 하죠. 이처럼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 미국에서는 동성애를 반대하는 것이 당연시 되었기 때문에 동성애자들은 자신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그야말로 고군분투했습니다. 많은 사회적 운동들이 활성화되었고 이런 움직임은 스톤월 항쟁의 자극제 역할을 했죠. 스톤월 항쟁은 동성애자 차별 문제를 수면 위로 떠오르게 만든 시초라 할 수 있어요. 이 사건은 천구백육십구 년 유월 이십팔일에 발생했는데요. 경찰이 게이바 스톤월 인에 들이닥쳐 단속을 시작하자 동성애자들이 이에 강력히 항거하면서 항쟁은 시작됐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미국 내 동성애자들은 권리 확립을 위한 운동을 더욱 적극적으로 펼쳐나가게 되는데요. 그 결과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동성애자 인권 조직이 미국 전역에 설립되기 시작했죠. 천구백칠십 년 유월 이십팔일에는 스톤월 항쟁을 기념한 게이 퍼레이드가 처음 열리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세계 곳곳에서 열리는 게이 퍼레이드 행사는 매년 유월 마지막 날 스톤월 항쟁을 기념한 것이라고 하죠. 이렇게 미국은 우리나라에 비해 동성애자의 인권을 위한 운동이 일찍 시작됐어요. 그들의 목소리가 커짐에 따라 미국 내에서 동성결혼 허용에 대한 요구도 커지게 됩니다.
미국은 이천 년대에 접어들어 이천삼 년 매사추세츠 주 법원이 동성결혼을 허용하는 판결을 내리면서 처음으로 동성결혼 제도가 도입되죠. 이후 주 법원의 판결과 입법부의 입법 등으로 열일곱 개의 주와 워싱턴 디씨에서 동성결혼이 합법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 아주 중요한 판결이 있었는데요. 바로 미국 연방대법원의 결혼보호법과 Proposition 에잇에 대한 폐기입니다. 이 판결은 동성결혼 법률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죠. 먼저 결혼보호법은 동성결혼을 연방정부 차원에서 금지하는 법으로 천구백구십육 년 통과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삼 년 유월 미국 대법원은 결혼을 남녀간으로 한정한 이 결혼보호법에 부분 위헌 판결을 내렸죠. 그 후 연방법원에서 각 주의 동성결혼금지법에 위헌을 내리며 총 열아홉 개 주에서 동성 간에도 결혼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판결로 인해 동성결혼이 합법화된 주에서는 결혼한 동성부부를 어느 지역에서나 인정하게 되어 국방과 세금, 보험, 이민 등에서 이성부부와 동일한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했다고 해요. 다음에 말씀드릴 Proposition 에잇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캘리포니아주는 동성결혼을 합법화했는데요. 이에 반발한 캘리포니아의 보수층은 주민투표를 통해 이 헌법을 개정시킵니다. 이 개정안이 바로 반동성결혼법인 Proposition 에잇입니다. 이 법은 연방법원 판사에 의해 이천십 년 폐기되었으나 항소가 들어와 결정권이 대법원의 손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천십삼 년 유월 이십삼 일 대법원은 동성결혼 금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항소를 기각하는 판결을 내렸고 캘리포니아주 내 동성결혼이 합법화되었습니다. 이 두 판결 모두 동성애자들의 인권을 증진시키는 긍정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처럼 미국은 차근차근 동성애자의 인권 신장을 이루어내고 있었지만 동성 결혼에 있어서는 그 합헌 여부를 주의 판단에 맡기고 있었는데요. 어떤 주는 가능하고 어떤 주는 가능하지 않은 분리국가의 형태를 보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 합헌 결정을 이끈 중대한 소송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소송의 주인공은 오하이오 출신의 짐 오버거펠이 주축이 된 동성 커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거주하는 주에서 결혼할 수 있고 미국 내 모든 주에서의 결혼을 법적으로 인정받기를 요구하는 소송을 제기했고 미국 대법원에서 이 소송을 맡게 됩니다. 짐 오버거펠에게는 정말 안타까운 사연이 있는데요. 짐의 배우자인 존은 병을 앓고 있었고 그들은 그가 죽기 전에 결혼을 하고 싶어 했지만 그들이 살고 있던 오하이오 주에서는 동성 간 결혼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의 안타까운 사연을 알게 된 주변 친지들이 의료용 비행기 비용을 마련해 주었고 두 사람은 동성혼을 허용하는 메릴랜드에 착륙 후 비행기 안에서 결혼 서약만 한 후 오하이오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혼인 삼 개월 후 안타깝게도 존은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하이오 주에서는 다른 주의 동성 결혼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짐은 남편 존의 사망증명서에 배우자로 이름을 올릴 수 없었습니다. 또 그가 세상을 떠난 후 남편의 옆에 묻힐 수도 없었다고 해요. 이에 짐은 오하이오 주에서도 그들의 결혼이 인정될 수 있게끔 연방 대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게 되고 이것이 이번 대소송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미국 전역에서 동성결혼 합법화라는 역사적인 결정이 내려지게 됩니다. 배우자의 옆에 묻히고 싶다는 너무나 당연하고 개인적인 소망이 미국이라는 나라에 큰 변화를 가져온 것입니다. 길고 치열한 투쟁 끝에 온 나라를 무지갯빛으로 물들인 미국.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이미 의미 있는 결과를 일구어낸 미국과 달리 한국은 동성결혼 합법 문제에 있어 이제 걸음마를 뗀 수준입니다. 그 첫 발걸음의 주인공은 바로 영화감독 김조광수와 레인보우 팩토리의 대표 김승환 부부인데요. 두 사람은 이천십삼 년 구월 칠일 청계광장에서 공개 결혼식을 올렸고 십이월 십일 서대문 구청에 혼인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서대문 구청장은 민법상 동성혼은 혼인이 아니므로 두 사람은 혼인의 당사자가 될 수 없다며 그들의 혼인신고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김조광수, 김승환 부부는 이에 불복, 지난해 오월 이십일일 부부의 날을 맞아 한국 최초로 동성혼 소송을 제기하였는데요. 여기서 잠깐 혹시 이런 궁금증이 생기시진 않나요? 과연 대한민국에서 동성혼은 불법일까요? 실제로 헌법과 민법 그 어디에도 동성혼 금지 규정은 없습니다. 민법상 근친혼, 중혼을 금지하고 미성년자 등의 결혼을 제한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한국 대법원은 현행 민법으로 동성혼을 도저히 추론할 수 없다. 민법의 모든 규정은 양성의 결합과 일부일처제를 기본 이념으로 하고 있다며 동성혼이 불가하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에 김조광수 부부는 민법이 정한 혼인의 조건은 만 십팔 세 이상의 중혼이 아닌 경우일 뿐이며 자신들의 혼인신고서에는 두 사람과 증인 두 명의 서명까지 들어갔으므로 법적 근거를 갖췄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헌법 삼십육 조 일 항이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장한다고 정한 것은 동성혼을 배제한다는 뜻은 아니라고 반박했는데요. 혼인과 가족생활이란 문구를 양성에만 적용한다면 부자 또는 모녀로만 이루어진 가족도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이천십오 년 칠월 육일 가족관계등록 공무원의 처분에 대한 불복 신청 사건의 첫 심문기일 심리를 마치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네덜란드, 미국 등 동성결혼을 허용한 여타 선진국들과는 달리 한국에서는 동성 커플의 그 어떤 법적 지위도 인정되지 않고 있으며 정부와 국회 차원의 논의는 찾아보기 힘들 정도인데요. 하지만 이에 대한 논쟁이 가열되고 있는 요즘, 과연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은 동성결혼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인터뷰해보았습니다. 우선 찬성의 입장을 밝힌 한 남학생은 결혼을 남녀 간의 것으로 정의하고 있는 건 사회에 의한 것이다. 대다수가 동의했다기보다는 예부터 그래왔던 것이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 자체를 남녀의 문제로만 본다면 동성애자들의 자유는 침해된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모든 국민에게는 자유권과 행복 추구권이 있으며 이를 막는 것은 심각한 인권 침해에 해당한다. 모든 헌법이 그런 것처럼 그 사람의 행위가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한 존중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반대의 입장 또한 팽팽했는데요. 한 여대생은 단지 동성을 사랑하는 것과 동성과 가정을 이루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다. 결혼은 사회와의 약속이며 남녀가 정식으로 아이를 낳아 사회인으로 책임지고 길러내겠다는 암묵적인 약속이 전제된 제도이다. 동성 커플이 과연 그 가족으로서의 역할을 해낼 수 있을지 의문이 든다. 설령 입양을 통해 아이를 기른다고 해도 그 아이는 가족의 정체성과 성에 대한 가치관에 혼란을 겪을 것이고 그것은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라며 강경한 반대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사람들의 의견에서도 알 수 있듯 동성 결혼이 합법화되었을 경우 기대되는 점과 우려되는 점이 모두 존재하는데요. 찬성의 의견에서 유추해낼 수 있는 기대점은 성소수자의 인권 신장과 개인의 자유 실현입니다. 동성결혼의 제도화를 통해 동성애자들은 다른 보통의 국민들과 같이 혼인 여부와 그 상대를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그동안 어떤 집단보다 자유를 억압받았던 동성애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대한 자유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민주주의 국가의 한 개인으로서 행복 추구권과 자기 운명 결정권을 실현하는 것이기도 하죠. 또 하나 기대되는 점은 동성결혼이 낮은 혼인율의 해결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가족은 자본주의 체제를 지탱하는 가장 작은 생산 단위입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전 세계적으로 혼인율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인데요. 이처럼 낮은 혼인율은 자본주의 경제의 기초 단위인 가족의 재생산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 동성 커플들을 결혼제도 안으로 끌어들인다면 혼인율이 높아질 뿐 아니라 가족의 재생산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또한 동성 커플들의 입양을 통해 부모의 보살핌 아래 자라나는 아이들이 증가하게 되는 긍정적인 결과가 발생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것도 고려해야 하는데요. 동성 부부가 과연 아이에게 엄마 혹은 아빠의 역할을 제대로 해줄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아이가 자라면서 주변과 자신의 환경을 비교하는 데서 오는 엄마, 아빠의 역할에 대한 혼란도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설령 아이가 동성 결혼을 한 부모 밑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란다고 해도 사회적인 인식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동성 커플의 아이이기 때문에 불행할 것이다 라는 생각은 차별적일 수는 있으나 그 아이가 가정이 아닌 사회에서 차별받을 가능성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동성 결혼이 제도화된다고 해도 늘상 그렇듯 사람들의 인식은 제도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또한 동성 결혼의 합법화가 또 다른 종류의 결혼을 지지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허락되는 것이 결혼이라면 남녀 간의 결합이라는 기존 결혼의 정의를 바꿀 수 있다면 근친 결혼과 일부 다처제 등도 허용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처럼 동성 결혼의 허용은 기존 결혼 제도의 근간을 흔들 수 있으며 그 허용 범위에 대한 의구심을 낳을 수 있습니다. 많은 논란과 의견들을 낳으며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동성 결혼 문제. 대한민국에서도 이천십사 년 성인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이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이에 따르면 동성애 수용에 대해서는 사람들의 인식이 긍정적으로 변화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동성 결혼은 반대 오십오 퍼센트, 찬성 삼십팔 퍼센트로 부정적인 의견이 더 많았다고 해요. 이는 동성 결혼이 사회적 의미를 지니며 그만큼 신중하게 생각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한국의 상황을 두고 한 기사에서는 무지갯빛으로 물든 미국, 아직은 무채색 한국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무지개는 동성애 문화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색입니다. 하지만 미국과 달리 동성 결혼에 대한 관심이 부족한 우리나라의 현실을 무채색이라고 꼬집은 것입니다. 무채색에 어떤 색을 칠해 나가야 할지는 분명히 신중해야 할 문제인데요. 동성 결혼 합법화가 세계적인 추세라고 해서 아무런 과정 없이 합법화를 추진해야 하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하지만 동성애자들에 대한 인식은 점점 나아지고 있으며 그에 따라 그들은 점차 합법적인 결혼 절차를 요구할 것입니다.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하며 또한 사회가 그들과 함께 고민해야 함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ABS 제육십 기 수습오디오 E조 작품 담당의 피디 이자연, 기술 김소연, 그리고 전 아나운서 윤지연이었습니다.